잘 써라. 내 여기서 어쩌다 죽었지? 아, 나는 여기서 도와주지 말아야 됩니다. 여기에서 좀 살살 클릭해야 돼. 또 잘못하면 또 도와준다. 클릭할지도 모르니까. 저 여기, 여기야, 여기. 쿠도. 지켜본다. 잘 가라. 어, 미사오 나를 마중 준 거니? 앞으로도 계속 함께야. 사랑, 사, 사, 사랑할 것까지 했어? 착각하지 마. 내가 날 좋아한다고 해서 변하는 거 없으니까. 죽어버려. 바이. 미사오! 너무행. 어, 뭐야? 나, 세이브. 저장할 수 없습니다. 저장할 수 없습니다. 일단은, 나 못 가는 거잖아요, 그쵸? 어, 여자야? 음. 일단은, 됐다. 그쵸? 깬 거 맞죠? 그 다음엔, 어디 가서 좀 씻고 싶어, 좀. 또 뭐 해야 되냐, 지지배야. 일 층에서 무서운 소리가 났어요. 아. 나 어디서 씻냐? 일단 일 층 내려가 볼게요. 밖에 나가요? 여기가 일 층이구나. 여기에서 난 건가? 어디서 난 거지? 여긴가? 아, 펑하는 소리에 맨드레이크가 놀랐나? 여긴 아직 아닌 것 같고. 아, 그런가? 일단 쪼로 가볼게요, 그러면. 아, 피 없앨 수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서 뭐, 뭐. 어, 이게 뭐야? 이거 내가 한 건가? 여긴 아닌가 본데? 음... 아, 진짜 delay 이거 미치겠다, 이거. 우물, 우물에 가면 저 씻을 수 있어요? 어디? 어, 나 이거, 아, 이거 빠따로 할 수 있었나? 설마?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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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저기에서 나는 바로 뛰어야 되나? 거기 두 번째 부수고? 어씨. 바위. 이게 마지막 바위죠. 훌. 확인할 것이 있다고요? 왜요, 뭐. 여기 뭘 확인할 게 있지? 이 깨자마자 바로 이렇게 딱! 이렇게 달리는 거 아닙니까? 어, 헐, 개빨라! 왜 이렇게 빨라요? 헐. 너무 빠른데? 화살표가 바위가 힌트라고요? 바위. 모르면 호빵맨. 여기서 딱 이렇게! 뭐야! 뭐지? 어, 나는, 음. 어, 음, 음, 음? 여기, 여기, 어? 음? 바위. 음? 화살표 여기? 설마 여기 안, 아, 혹시 여기에 막 길이 있습니까? 임의로 생각. 바위, 바위 옆으로 와리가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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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하! 어, 순간 놀랬습니다. 예. 오, 이렇게 숨을 수가 있네요. 좋아! 가자! 슉! 가라! 흠. 간다잉. 저장. 어, 씻는다! 야, 씻어라! 아, 드디어 진짜 더러워 죽겠네. 제발 좀 씻어라, 진짜. 핏물이 되었네. 몸의 피를 씻어냈다. 와, 내 몸에 그렇게 피가 많았나. 어, 뭐야, 이거. 미사오의 신체 부분을 찾아냈다. 미사오 찾았다. <laughs> 어, 얘, 어, 나 이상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나 약간 정신병 있는 것 같은데? 얘가 약간 이상한데? 머리를 찾았는데 저렇게 좋아하는 <laughs> 사람이. 올라가라. 아, 설마 이거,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올려놓고 그런가 보다. 그쵸? 어, 여섯 개를 찾아내나 보네요.
음. 내가 아까 몸 찾아냈거든요? 아까 그때 저거 몸 아닌가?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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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잖아. 몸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음. 얘 어떻게 해야 되는데? 뭐야, 나 아무 짓도 안 했다? 뭐, 뭐가 페이크예요? 아, 페이크예요, 저거? 아. 힌트 나왔다고요? 여자애한테? 또 힌트 알려줘. 퍽하고. 아, 나 아직 일 층 그거 안 봤구나. 아, 전화기. 음... 근데 일단은 아까 그 큰 소리가 뭐지? 큰 소리 이 층에 난 건데 이게, 이게 여기에서 큰 소리가 난 건가? 야, 일로 와봐. 귀여워. 얘 일로 불러내면 되는 거 아니야? 헐. 야, 너 일로 와봐. 자, 나랑 같이 전화 듣자. 응? <laughs> 나 먼저 간다. 아, 전화기를 어떻게 놀래켜. 아, 이게 아니지. 음, 그러면은, 아, 저걸로 어떻게 놀래키지? 이거는 언제 나오는 걸까? 전화기로? 내가 전화를 시킬까? 나 핸드폰 있나? 여기 전화번호 뭐지? 뭐지? 전화기로 뭘 해야 되냐? 어, 뭐야? 뭐야? 어이! 참, 갑자기 놈이 나왔습니다. 일일이에 전화하면 됩니까? 아, 나 자꾸 여기. 어이, 그러면은 일단 전화기를 내가 건들면 안 되는데. 얘가 전화하게 해야 되나? 아니면 딴 데에 뭐가 있나?
뭐였지? 아, 혹시 얘를 사커킥 맞게 해야 됩니까? 아, 길막, 너너. 일로 와봐. 일단 여기 안에서 하는 건 맞, 맞나요? 그러면, 아, 잠깐만. 이게 핸드폰이야? 아닌데. 오고 있니? 아, 왜 거기 끼었어? 일로 와봐. 여기, 여기다가 묶어놓으면 어때? 아, 비켜봐. 작동 디스크. 아, 나, 뭐야. 이거 근처만 가도 이래? 아! 그쪽을, 유- 이쪽을 유인하면 되는구나. 야, 일로 와봐. 야, 나는 그냥 절로 가기만 해도, 씨. 아, 일로 와봐. 이거네. 아, 일로 와봐. 아, 여기네. 아, 뭐야. 왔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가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일로, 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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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다. 일로. 됐다. 아, 이렇게. 야, 내놔. 소금. 이거 소금이랑 연락, 연관되어 있던 게 뭐였지? 소금, 소금이랑? 그 여자애였나? 소금, 소금, 소금으로? 막 누가 막 어떤 여자애가 막 싫어한다 그랬는데? 이 여자애는 이상한 기집애고? 여기로 바로 삼 층 올라갈 수 있죠. 아, 서쪽에, 아. 빡빡이한테 일단은 세이브. 근데 이렇게 되면은 게임 좀 빨리 끝나겠는데? 네, 아, 이 까, 아씨. 이게 뭔지 기억이 안 납니다. 반이 은근히 적은 것 같기도 하면서 없네. 이쪽으로. 저 메비언스한테 그러면은 아이템을 미리 장착을 해놓자. 야, 와라. 소금 줄 테니 어여 와라. 아닌데? 소금 뿌려야 되나? 어, 됐다. 소금을 뿌렸다. 악녀의 기운이 사라진 기운, 느낌이 든다. 뭐야 이거? 이거 뭔데? 어, 어, 뭐야. 죽어있다. 세이브. 죽어있으면 세이브지. 피아노를 친다. 죽는다. 피아노가 있다. 피아노를 치시겠습니까? 아니요. 치면 꼭 죽, 죽을 것 같지 않습니까? 아무도 내 연주를 들어주진 않는다. 아, 여기서 또 막, 또 그런 게 되네. 어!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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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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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의자에 앉아야 되네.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아니, 의자에 앉자마자 이런 소리가 나네. 자, 앉, 앉았다? 네, 들어줘야 되네. 아유, 잘하네. 잘하네. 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불을 시켰습니다. 예. 잠겨있어서 열리지 않는다. 아! 이거구만! 자, 열려라, 참깨. 작동 디스크를 획득했다. 오, 예. 순, 순조롭다. 그쵸? 아주 순조로운데. 그러면은 아까 거의 닥, 작동 디스크 하러 갑시다잉. 일 층이죠? 작동 디스크. 네, 여러분들 추천하고 또 즐겨찾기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이거 내가 직접 이렇게 막 아이템을 찾아야 돼서 좀 귀찮다. 따단. 비밀번호 입력해 주십시오. 어... 이거죠, 네. 아까 제가 캡처해놓은 거 있죠? 이걸 이제 제가 약간 그 뭐야 아오니에 약간 음, 내성이 생겨서 이런 것쯤이야. 어, 네, 잘 아는 부분입니다. 이게 주황색이 칠 등을 했어요. 그리고 어, 갈색은 삼 등을 했어요. 그리고 사 등을 했어요. 빨간색은. 흰색은 오 등을 했고요. 어, 회색은 십 등인데 일로 하면 되겠네요. 여기 십에 여기 일이 좀 더 하얀데 일인 것 같아요. 틀렸어요? 뭔가 봐야 된다고요? 진짜요? 이거 아니야? 음, 일단은 해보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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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본어요? 아니요, 저 일본어 하나도 모르는데. 설마 막 이열산시 그건가? 아, 나 그런 이열산시가 아닌데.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알아, 내가? 이 일본 놈들! 남의 나라 배려도 안 해주고 영어로 해야지 센스 있게.
<laughs> 이겼어. 아, 그래요? 앞 글자도 힌트라고요? 앞 글자도 힌트라고요? 아, 이게 뭐지? 어, 맨 앞 글자? 토, 나와. 아니야. 이게 뭐지? 하이바라. 아, 여러분들도 봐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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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팔팔이요? 왜 그렇게 돼요? 내가, 내가 이해, 나 좀 이해 좀 시켜줘, 이거. 칠, 칠 번. 아니, 이거 아니야? 칠, 삼, 사, 오, 일? 음, 오빠 빨리요. <laughs> 뭐야. 이십사 년? <laughs> 나 그거 하나도 모르겠는데. 어, 진짜요? 이, 이게 왜 영이고 이게 왜 팔이지? 삼으로 알았던 건 팔이라고요? 쿠로가 팔인가? 쿠로, 쿠로다가 팔입니까? 삼은, 검정 팔은 갈색입니다. 응? 검, 팔? 응? 아, 아, 여기, 아! 페이크가 있었네! 여기 이, 이거였구만. 나 이거 봤어! 왕관. 왕관색, 왕관색 봤어, 왕관색. <laughs> 아, 예. 아, 이거는 영어로 보고, 아. 아, 나 왕관으로 봤습니다. 그럼 일단 이건 칠을 맞고, 그 다음에 이거는 팔이지? 어. 아, 내가 잘못 봤어요, 이거는. 나 왕관을 봤거든요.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그리고 이건 영, 이랬죠? 됐다. 오. 어, 놈이다, 놈! 어, 뻘쭘해졌어요? 어, 사라졌어. 음, 뭐야. 뭔가 남기고 갔나? 어, 이거 할 수 있겠다. 이건 또 뭐야? 어, 이거 또 보면 되겠죠? 이번엔 이게 삼 번이네. 이건 삼 번. 아까 그 갈색 왕관의 앞에 글씨가 아무것도 안 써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일 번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미도리. 예. 그리고 육 번. 그 다음에 구 번. 설마 이거 또 페이크 있고 막 그러지 않죠? 맞죠? 오! 미사오의 신체 부분 찾아냈다. 야, 씨. 야, 무슨 미사오는 사원의 <laughs> 그 구수조각 마냥 몸의 신체 일부가 <laughs> 돌아다녀.
일단은 남자 화장실이나 이런 거 다 제가 했고요. 또 막 안 한 데가 어디 있었지? 이 여자애는 아직도 이런 거 막 다 열어봐야 되나? 막 자물쇠 이거 잠겨있는 거 이거 열어봐야 되는 것 같아. 설마 얘 손 패티시니까 손 있는 거 아니야? 야, 이, 줘봐. 어. 아, 이거 됐고. 아, 이거 또, 또 눌렀어. 아, 오케이. 아, 맞아. 선생님 이제, 아까 저 피투성이라고 저 후려 갈겼거든요? <laughs> 선생님 이제, 예, 맞이하러 가겠습니다. 딴딴딴딴. 타메요! 자, 이제 선생님이 나오죠? 네. 세이브? 아, 세이브 해야 되는데. 쟤 어디가, 근데? 피자고? 여기는 내가 성불시켰고, 어, 여기, 여기가 또 팁 들어야겠다. 한번 열었던 로커도 다시 한번 살펴보면 뭔가 더 발견할지도 모른대. 여자의 비명이 들렸대. 언제? 여자의 비명? 어, 설마 그 아야카 걔 아니야? 아까 그 일 층 그 소리는 <laughs> 여전히 어, 없었어. 선생님 있던 로커? 아, 거기 로커 말하는 거구나. 헐. 아, 호- 아, 혹시 그거 아니야? 어, 거기, 거기 있던 로커 속에 열쇠 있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여기 한번 가봐야겠다. 난 여기 근처에 있으니까. 오, 진짜 있네. 열쇠. 어, 맞네, 맞네. 역시, 어, 나름, 나름 나도 한 경력이 있어. 응? 양호실. 얘 아직도 잘 살아있나요? 안녕? 잘 자고 있네. 근데 그 여자애가 없었어. 쇼터 선생이 나가니까. 걔 거기서, 거, 그러고 있으니까 진짜 선생님이 가가지고 귓방생이 때렸나 보네. 일단은 열쇠로 한번 열어볼게요. 열쇠로 이거, 이거 좀 열어야지. 문을 연다. 락커인가? 풀었다. 어, 왜 여기서 갑자기 쇼터 선생이 있다! 뭐야, 왜 안 열려? 어? 헉! 헐. 미사오의 신체 부분 찾아냈다. 뭔데? 뇌를 획득했다. 아니, 뇌가 여기 락, 락커에 있어. 여기 신선도 보장됩니까? 와, 이거 아주 좋은 락커네.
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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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 어, 아, 여기? 아, 여기 있네. 아야카. 아야카! 거기다 쇼터 선생님까지! 아, 살려줘! 아야카? 진정해! 이제 괴물 없어! 선생님, 아야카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괴물한테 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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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격당해서 공포에 젖어있어. 공포에 젖어있다니. 어, 아야카 습격당했던 거야? 내가 안전한 장소로 도망쳐 했잖아. 기다려. 지금 이 가만히 나오자. 남자 화장실 갔는, 갔는니? 괜찮아, 내가 지키고 있어, 마. 어, 아, 선생님, 아야카 좀 더 부탁해요. 전 주위를 좀 더 살펴볼게요. 잠깐만! 그 책상 위에 정신 안정대가 있었던 것 같구나. 그 가져주지 않겠니? 그걸 먹이면 좀 더, 좀 더 안정될 것 같아. 알겠습니다. 조심하렴. 절대로 죽으면 안 돼. 넌 내 소중한 학생이니까. 감사합니다. 어, 스포하면 안 돼요. 나 아직 모르거든요. 뜬든. 아, 이거, 이, 미, 가라, 포켓몬! 그, 뭐지? 여기 안정제부. 정신 안정제가 안 보여. 뭐야, 없어. 어, 아까 뭐지? 음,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그 사이에 왔다 갔어? 야, 나 지키지 못해버렸어. 괴물이 갑자기 나타나서 어떻게 할 수 없었어. 제길. 소중한 학생을 지켜주지 못했어. 자책하지 마요. 어, 나쁜 건 선생님이 아니라 악령이에요. 아니, 선생님 다치셨네요. 야, 손을, 손을 들고 다녀. 미사오는 실종되기 전날 나를 찾아왔어. 뭔가 상담할 게 있었던 것 같지만 난 바빠서 이야기를 제대로 들어주지 못했어. 미사오가 겪었던 일을 들었어. 알고 있었어. 그때 제대로 이야기를 들어줬더라면 미사오가 실종되지 않았더라고. 난 미사오를 구할 자격이 없어. 내가 부디 미사오를 구하, 구해줘. 그래, 알았다. 야, 아야카 살아있니? 죽었니? 죽어있다. 헐, 뭐했냐? 남자, 남자놈이. 양호실 커튼이요? 이거? 헉! 이게 뭐야? 실룩거리고 있다. 뭐가 실룩거려? 실룩실룩? 야, 이거 설명해.
이게, 이게 뭐야? 낙, 아, 이 여자의 다리예요? 어허. 음. 아, 그래요. 아, 이거는 딱히 내용 스포가 아니라 진행에 대한 스포도 뭐 그런 것도 좀 아니지만은 또 나름 진행상으로 도와준 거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어, 나쁘다 생각 안, 하- 안 합니다. 여기 가야겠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이게 뭐야? 무, 일 층 쪽에서 무서운 소리. 이거밖에 없네? 이거를 가야 되네? 야, 너 살아있냐? 그래봐. 내가 몇 개를 모았지? 두 개를 안 모았네? 일 층의 소리가 뭐지? 화장실이에요? 나 화장실 제일 처음에 갔는데? 화장실이었어? 나 화장실 갔다 왔는데? 어, 왜 차가 여기 있어? 쿠도 같은 게 죽어있다. 야, 쿠도 같은 게 죽어있어. 헐, 쿠도 같은 거, 씨. 아, 나 쿠도 같은 거. 헉, 뭐야. 미사오의 신체 부분. 미사오의 다리. 다리가 운전했나봐요? 헐, 여기 나갈 수 없나? 쩌네. 쿠도 같은 거. 아, 나 쿠도 같은 거. <laughs> 저, 저거 찰진데, 자막. 그러면 이제 안 간 데가? 어... 어... 얘한테 가자. 알려줘. 뭐 해야 되지? 어, 얘 이제 안 알려준다. 다 찾, 다 찾았다고요? 나 다 안 찾았는데? 하나 남았잖아요. 하나 뭐지? 꽂아놔, 꽂아놓고 와야 되나? 음, 저 하나 남았어요. 아, 이거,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나 이거 무서워서 안 열었는데. 나 빠따 들고 있을까? 나 저거 안 열었는데. 저거 열면 나 죽나? 와, 저장해야겠다. 어, 저장했고요. 저저, 저, 저, 저장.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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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 저 열, 아, 그럼 열어보자, 그러면은. 나 뭔지, 뭔지 모르겠지만은. 괴물인 것 같은데? 나 죽을 것 같은데? 뭐야?
<laughs> 아, 그러네. 아, 혹시나 해서 열어봤는데, 예. 나랑 깨? 예. 저랑 같이 랑커 속으로 들어갔네요. <laughs> 그럼 됐고, 그러면은, 어디가 남아있지? 확, 삼, 삼 층 가볼까? 삼 층? 삼 층을 그렇게, 소화기 저거, 저것도 안 했고, 해봐. 이게 내가, 어, 어, 이게, 아, 이게 뒷문이고, 이, 얘는 뭐야? 너 뭐야? 얘 뭐야? 저 기분 나쁜 지집애. 이건가? 어, 혹시 모르니까 잠깐 세이브 좀 하고 와야겠다. 빡빡아! 빡빡이한테. 벌써 한 시간 했나요? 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홉 시네요. 이거 원래 열리지 않았나? 아니, 뭐 남아있지?